똑똑하냐 이거. 한 명이었으면 우리가 졸라게 쫓아다녔을 거 아니야. 근데 이걸 안 보이게 하는 거야 일부러.
나 지나가.
아,
뭐야 그건. 너 뭐 하는 거야 그거.
씨발. <laughs> 디코인데 앉아서 하면 앉아서 까네.
야, 너 또 현질했어? 이것도?
아니에요, 이거 스킬이에요.
아니 이 캐릭터가 현질 캐릭터잖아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니, 저 이거 오리진 액세스여가지고 천 원 주잖아요.
Reloading. Frag out. Frag out.
In progress.
Reloading. Tango killed.
오른.
어딨어?
이쪽 뒤쪽인 것 같아요.
있지?
어?
아하! Alright. 첫 치킨! 첫 치킨! 야, decoy 근데 쩐다 이치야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현질러가 최고네.
이거 현질 아니에요.
그거 뽑아 뽑겠다고 걔를? 어떻게 뽑았어? 그렇게 많이
아니, 아니요. 그 오리진 액세스 하면은 천 크레딧 주는데 그걸로 그냥 연 거예요.
아 그래? 와 씨.
나는 왜 안 줘? 청크레드.
너.